예, 저 부분이요. 단치하고요. 저기 끝에 보면은 끊어져 있잖아요. 끝에까지 갈 수 있으니 요까지. 예. 그 앞에까지만 갈 수 있고요. 그 나머지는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뭐 여기로 중국과 북조선이 이렇게 화물이라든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. 예. 저도 역시 그분들의 한 일원이 돼가지고 그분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.